아름다울 미, 미를 싫어하는 이는 없다. 단 미의 의미는 제각각일 수 있다. 소설의 첫 문장이다. 어려서부터 아버지는 나에게 자주 금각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소년에게 금각이 미의 알페, 알파와 오메가이다. 소년은 금각사의 도제가 된다. 금각이여, 마침내 내 곁에 와서 살게 되었구나. 너의 비밀을 알려다오. 너의 아름다움은 지금 당장에라도 확실히 보일 것 같으면서도 아직 보이지 않는구나. 내 마음속 그리는 금각보다도 실물이 훨씬, 훨씬 아름다워 보이도록 해다오. 만일 내가 지상에서 가장 아름답다면 어째서 그토록 아름다운가, 어째서 아름다워야 하는가를 말해다오. 전쟁은 막바지로 치닫는다. 미군의 공격이 눈앞에 있다. 나를 태워 죽일 불이 금각도 태워버리라는 생각은 거의 나를 도취시켰다. 똑같은 재앙, 똑같은 불의 불길한 운명 아래에서 금각과 내가 사는 세계는 동일한 차원에 속하게 됐다. 나의 연약하고 보기 흉한 육체와 마찬가지로 금각은 단단하면서도 불타기 쉬운 탄소의 육체를 지니고 있었다. 내일이야말로 금각이 불타리라. 그 순간 봉황 꼭대기의 봉황은 불사조처럼 되살아나 날아가리라. 기다려고 기다려도 교토는 공습받지 않았다. 금각사의 후원으로 대학에 입학한다. 불교대학이다. 관광료 수입이 넉넉했다. 육육이 시험대에 오른 몇 차례의 시도, 그때마다 금각이 따라다녔다. 나에게 미라는 것은 이러한 것이어야만 했다. 그것은 인생으로부터 나를 차단하고 인생으로부터 나를 지키고 있었다. 그의 눈에 비친 인간들은 아름답지 않았다. 심지어 악했다. 어머니가 그렇고 주지가 그렇고 친구인 가시와기가 그렇다. 그는 미와 악 사이에서 방황한다. 주거지가 가정이었다면 가출이겠으나 절이라서 사출한다. 인간의 멸망하기 쉬운 모습에서 오히려 영생의 환상이 떠오르고 금강의 불괴의 아름다움에서 오히려 멸망의 가능성이 느껴졌다. 인간처럼 필멸하는 것들은 결코 근절되지 않는다. 반면에 금각처럼 불멸의 것은 소명시킬 수 있다. 그래, 결심했어. 금각을 불태워야 한다. 메이지 삼십 년에 국보로 지정된 금각을 내가 불태운다면 그것은 순수한 파괴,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이며 인간이 만든 미의 전체 무게를 확실히 줄이는 일이 된다. 아참, 그가 말을 더듬는다는 사실을 깜빡했다.
말더듬 증세는 나와 외부 사이에 하나의 장애로 작용했다. 첫 발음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그 첫 발음이 나의 내부와 외부 사이, 세계 사이를 가로지르는 문의 자물쇠 같은 것이었으나 자물쇠는 순순히 열린 적이 없었다. 녹슬어버린 것이다. 천구백오십 년 칠월 이일 새벽 실제로 금각 방화 사건이 발생했다. 소설 금각사의 작품 소재가 되었다. 숭례문이 화마에 휩싸여 힘없이 무너지던 티비 화면이 생각난다. 그 방화범도 미에 대한 질투 때문에 숭례문을 불태웠을까?